간장 안녕. 아, 간장이랑 게임한다. 이 바람돌이의 스킬 이름인 Violent Storm이라고요. 아주 그냥 아유, 바람돌이 화이팅입니다.
어디로 가야 되지? 땅값 많이 오를 만한 데가 있나? 야, 일단 집, 저기 집, 집, 집이라도 가자.
음, 제,
어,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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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저의 이 아름다운 자태를 보십시오.
주행할라, 총.
<laughs>
나 장거리 총이 없어서 교전을 못하거든.
저가 시야가 좀 짧아요. 아저씨라서 그런 건데. <laughs>
어디?
음.
아, 사람 뛴다, 저기.
성강이는 아직 젊으니까.
킬 가능? 나한테 맞췄거든? 죽었어. 어.
아, 사람 많은 데는 맨손 싸움을 먼저 해야 돼서.
내가 죽인 건 아닌데, 사방에서 맞고 있어. 죽은 걸까, 저거? 어.
아유, 무림 고수긴 한데.
어디?
무림 고수 고수.
어, 저거, 저거지?
<laughs> 그러면 처음부터 사람 많은 데로고.
어, 한 명 더 있다.
밀배.
어, 씨발. 야, 에이케이, 에이케이. 나 두 개다.
역시. 오케이, 오케이.
야, 나 치료부터 해줘.
오케이, 오케이. 그 일진의, 일진의 꿈을. <laughs> 아이, 오늘 애들이랑 그거 하기로 했는데, 밤새기로 했는데. 어,
네, 에이케이.
열 시간 총, 음, 매판 매판 새로운 기분으로 하고 있긴 한데.
두 개다, 두 개나 했어? 뭐야, 왜 안 돼?
옥상을 지배하는 자가 배그를 지배한다.
F 아니야? F 아니냐? 왜 안, 아니, 그 창 자체가 안 뜨는. 그치, 그치, 보이지?
일단 먼저 옥상을 먹을 수 있을라나, 이거?
어, F 자체가 안 떠.
어, 됐다. 어? 어, 알아, 알아. 형이 그, 지금 유엠피랑 도움이 안 된다.
아, 그.
아, 야, 야, 야.
와, <laughs> 와, 꼴찌 처음 해본다. 와,
랩이 존나 안 좋은데?
아.